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아침에 인사를 드립니다. 드디어 영웅 피디가 군대를 간 것을 제가 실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일일 일 영상이 이렇게 어려운 거였군요. 제가 이제 어쨌든 본업이 있고, 어, 본업에 충실하고 또 그걸 제가 또 이제 빌드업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이제 사업적으로, 어, 발돋움을 하고 싶은 마음에 제가 사십 대 중반이거든요. 열심히 정말 한참 일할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일일 일 영상으로 좀 여러분들께 어, 보답드리고 싶고, 특히나 임영웅님의 소식이 정말 요즘에 너무너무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중이라서 이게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왜냐면 실제로 톡이 와요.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어, 뮤직통님 <laughs> 영상이 안 올라오네요. 막 이렇게 톡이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좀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어, 최선을 다해서 또 이것도 하면서 이것도 하면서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셔도 좋을 것 같고, 밑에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올리는 영상마다, 어, 놓치지 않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 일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오랜만에 뮤직통 나우를 통해서 이 김희섭 대표님과 그리고 그 이승환 연주자와, 그러니까 색소폰 연주자와 그리고 오상호 연주자와 이렇게, 어, 넷이서 이번에 특집으로 임영웅님이 이 집이 나왔는데 요 두 연주자가 아, 자기, 자기가 한 곡씩 부르겠다고, 한 곡씩 연주하고 싶다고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에 일요일 알림 설정 해주세요. 이번 주 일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어, 진행하게 됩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어저께 여러분들 오랜만에 또 임영웅님 채널에 영상이 올라왔죠. 이게 얼마 만에 웃는 뮤직비디오람, 한여름의 소나기 같은 웃는 뮤비 탄생의 순간 해가지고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그 영상은 어찌 보면 뭐 임영웅님이 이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는 그 비하인드 영상들을 쫙 모아놓은 거예요. 그런데 어 뭐 이렇게 임영웅님의 얼굴을 보고 임영웅님이 위트 있는 모습들을 보고 이런 모습 다 좋았죠. 좋았는데 저는 또 여기에서 한 가지 너무 인상 깊었었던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영상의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할까요? 자, 실물 앨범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 팬들의 반응 예상은 어떨 것 같나요? 하고 이 피디님께서 질문을 했고요. 임영웅님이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잠깐 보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실물 앨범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지만.
네, 아쉬워하는 분들이 너무 많죠. 실물 앨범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제 주위에서도 아, 그래도 나는 삼 년 사 개월 만에 임영웅님이 정규 이 집 앨범을 냈는데, 어쨌든 나는 일 집 앨범을 낸 것을 가지고 있고 디지털 싱글은 소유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앨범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것에 또 기분이 이렇게 좋았는데, 그렇지 않고 앨범이 나오지 않는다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많이 있었어요, 생각보다. 임영웅님의 앨범이니까, 정규 이 집 앨범이니까. 맞잖아요. 그런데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지만 하면서 임영웅님은요,
너무 경쟁심에 앨범을 사지 않도록, 네, 실물 앨범을 내지 않는 것으로 판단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워딩을 했습니다. 경쟁심 때문에, 경쟁심으로 앨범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실물 앨범을 내지 않기로 결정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공지에선 이렇게 얘기했어요. 팬분들, 팬 여러분께 중요한 결정을 전달드립니다 하면서 이번 이 집 앨범은 피지컬 앨범, 씨디 앨범을 발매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이 결정은 아티스트 임영웅과의 이 오랜 논의와 깊은 고민 끝에 내려진 것으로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뜻을 뮤직, 물고기 뮤직도 깊이 공감하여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어, 씨디 앨범은 실질적으로 감상하기 어려운 환경이 맞죠. 왜냐면 스트리밍으로 듣기 때문에요. 팬 여러분들의 이 정성과 응원이 팬분들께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요게 바로 임영웅님과 물고기 뮤직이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인 겁니다. 팬 여러분들의 정성과 응원이 팬분들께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요게 첫 번째죠. 그리고 환경적 고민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팬 여러분들의 정성과 응원이 팬분들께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이게 사실 주 이유라는 거죠. 환경적인 것들도 뭐, 뭐 부수적인 부분들이겠지만 첫 번째는 경쟁하듯이 그거를 어, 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심지어 그래서 앨범북 구매도 아임히어로 몰에서 그냥 예약 판매로 그냥 구매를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음반 판매 집계 자체를 아예 가온 한터에서 아예 집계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경쟁하듯이 구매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임영웅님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진짜 우리 아티스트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임영웅님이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본인의 마음을 좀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해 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조금 이렇게 막 무겁게 무슨 자리를 마련해서 뭐 그러진 않고 요렇게 그냥 비하인드 영상에서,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에서 요 뒤에 부분에 짧게 그냥 넘어가듯이 이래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어, 대처하는 모습들도 어, 되게 보기 좋습니다. 이게 대단하죠? 막 나 진짜 이런 결정을 했어요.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렇게 대단한 결정임에도 불구하고 뭐 그냥, 그냥 툭툭툭 인터뷰 하듯이 얘기하는 모습들이 되게 소탈해 보이고, 아, 이 진짜 삼십 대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순간을 영원처럼의 그 마음들도 이 진짜 엄청난 깨달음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이런 것들을 보면 진짜 좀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것은, 불후의 명곡은 그 수차례 불후의 명곡 측에서 재방을 하지 않겠습니다. 오티티나 그런 서비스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불후의 명곡 자체가 재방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뭐 영웅시대 분들은 아닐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냥 좋게 촬영한 것도 아니고 그냥 휴대폰으로, 티비를 휴대폰으로 촬영을 한 것들을 영상을 막 최근 며칠 동안 막 올려, 올리시더라고요. 그게 막 조회수가 오만, 십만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을 보면서 음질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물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우리 영웅시대 분들은 참 한결같구나. 예, 임영웅님 나왔다 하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 마음들도 이해를 하지만 여러분들 더 이상 그걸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불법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고요. 그런 분들이 그런 걸로 뭔가 이득을 얻어가는 것들이 당연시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이 케이비에스 레전드 케이팝이라는 채널에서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지금 그대를 위한 멜로디, 요 굉장히 주목받고 있죠. 요새 임영웅님이 또 춤을 춰가지고 또 쇼츠를 올렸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요거 먼저 이렇게 요런 거 몇 개들, 몇 가지들, 예, 불후의 명곡 스테이지 집 해가지고 포케이 리마스터 버전들을 좋은 버-, 양질의 버전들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좀 우리가 좀 제대로 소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에서 어, 인상 깊었던 게 저도 뭐 봤지만 요 로이킴 님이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본인이 만든 곡이잖아요. 작사 작곡을 한, 어, 버전의 그거를 이제 어쿠스틱으로 막 치면서 나팔 바지를 입고 아주 멋들어지게 막 이렇게 노래를 하고 싹 들어갑니다. 이러고 싹 들어가요. 그러고 나서 임영웅님이 싹 나오죠. 이렇게 아주 그냥 상큼하게 <laughs> 상큼하게 등장을 합니다. 로이킴님과는 좀 다른 느낌으로 노래를 해요. 로이킴님은 되게 가볍게 찰랑찰랑하게 부르거든요. 임영웅님은 그것보다 좀 더, 어, 소리가 좀 더 앞으로 빡 하고 튀어나오는 그런 댄스곡 느낌으로 노래를 합니다. 두 분 다 노래를 너무 잘했어요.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지난주에 하면서 이, 이 무대에 대해서 제가 잠깐 리뷰를 드렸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이 로이킴 님도 너무 멋있고 잘, 멋있게 잘했고 임영웅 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두 분 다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보기 좋았어요. 이렇게 댓글이 달린 거예요. 그걸 보면서 어떤 전율을 느꼈는 줄 아세요? 그 임영웅 님이 섬, 그 섬총각 영웅에서 이 화 마지막 부분에 그 임태훈 셰프가 그 이렇게 카톡 영, 이렇게 단톡방을 팠을 때 사랑해 딱 했잖아요. 거기에 임영웅 님이 아, 와, 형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너무 멋있다 하면서 이제 본인이 요즘에 생각하는 것들을 막 얘기했잖아요. 그런 전율을 느꼈습니다. 아, 이런 문화가 정말 주, 좋다, 중요하다라고 느꼈습니다. 다른 가수들을, 어, 그러니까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지금까지 다른 가수들, 다른 아이돌들이나 뭐 이런 판에 가면 타 아티스트들은 굉장히 터부시하고 타 아티스트 분들은 다 뭐 너무 별로고 뭐 이상하고 막 그렇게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임영웅님의 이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을 보면 미안해, 사랑해, 고마워, 그리워. 그 흔한 말들 우린 얼마나 할까. 길지 않은 인생 잘 살아보고 싶어. 마음껏 사랑을 해보려 해. 흔하게 살자, 아프지 말고 평범하게 사는 게 사랑을 하는 게 제일 어려우니까. 그냥 평범하게 웃는 일상과 사랑하는 사람과 담소 나누며 남 미워하지 말고 남 미워하지 말고 삶은 생각보다 짧으니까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보자. 이런 마음들이 들었어요. 그 댓글들을 보고, 그 댓글을 보고 제가 와, 너무 멋있어요. 그런 마음이죠. 와, 로이킴님도 잘했잖아. 너무 잘했잖아요. 본인 스타일로 딱 노래를 하-, 했잖아요. 임영웅님은 댄스곡 느낌으로 했고 뒷부분은 좀 이디엠도 섞여서 아, 진짜 콘서트 하는 느낌으로 했잖아요. 임, 그 로이킴님은 어쿠스틱 콘서트 같은 느낌으로 막 이렇게 본인의 어떤 흥에 예, 취해가지고 딱 마무리 해주는데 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담담하게 쫙 나가요. 그러고 나서 임영웅님이 쫙 나오는데 상큼하게 나와요. 두 무대 다 매력이 너무 있었습니다. 저희 어, 영웅시대 분들 물론 늘 그래왔지만 이런 문화가 좀 더 정착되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어, 오늘 오후 한 시에, 그러니까 구월 십일일 목요일 오후 한 시에 히어로몰 굿즈 예약 판매가 들어갑니다. 알고 계시죠? 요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모든 판매나 뭐 이런 것들은 아임히어로 몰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임히어로 투어 이공이오 관련된 것도 오늘, 어, 어, 오늘 두 시네요. 두 시. 두 시.
어, 두 시네. 내가 제가 한 시로 착각했네요. 두 시입니다. 이 공식 카페에서도 두 시라고 나와져 있네요. 어, 배송 일정은 구월 십칠일 수요일부터 순차 배송이 된다라고 합니다. 아임 히어로 몰에서 어, 현장 판매는 공연 일정의 일정과 동일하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그러니까 투어, 투어용이 있는 거고, 밑으로 쭉 내려보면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버전 영웅시대 엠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런 굿즈들을 모아놓은 거랑 콘서트 관련된 거 이렇게 나눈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투어 티셔츠, 목걸이 지갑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링은 뭐 언제나 그렇죠. 이번 콘서트는 사랑과 평화니까 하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제일 이제 좀 사고 싶다라고 느꼈었던 거는 이거예요. 이거 실버 팔찌. 이게 은인데 어, 오리지널 버전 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밖에 안 합니다. 이거 해가지고 남나 몰라 진짜. 실버 팔찌는 저는 요거 꼭 하나 사고 싶어요. 제일, 제일 사고 싶어요. 저는 액세서리 좀 모으고 좀 하고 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Hero Generation 해가지고 은, 은 제품이 또 합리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저는 또 사고 싶고, 음, 요런 후드티가 제가 좀 안 맞아요. 하면 되게 이런 데 잡아가지고 불편해가지고 저는 못 사지만 여러분들 하고 다니면 참 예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어, 제 채널에서, 제 채널에서 오랜만에 뮤직통 나우 해가지고 이렇게 쫙 앉아가지고 색소폰도 불고 드럼도 치고, 뭐 이번 이 집 앨범이 나왔으니까 이번 이 집 앨범에 대해서 이분들도 진짜 아티스트들이거든요. 현업으로 색소폰 연주자 교수님이시기도 하고 현업에서 연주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이런 소감문들, 소감, 감상평들을 좀 이야기하면서 어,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오늘 소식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